하고 저녁에는 또한 좀 일찍 자야겠지요. 그러니까 부모님들께서 많이 도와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아이들이 부디 규칙적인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집에서도 많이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선생님이 우선 첫 번째로 이름표를 나눠줄 거예요. 이름표는 여러분이 학교 생활하면서 매일매일 달고 다녀야 되는 거예요. 잃어버리면 절대 되, 되겠습니까? 안 되겠습니까? 안 되는 거예요. 알겠죠? 자, 여기에 보면 밑에 자기 이름이 적혀져 있죠. 위에는 자기가 몇 번인지 번호가 적혀 있을 거예요. 우리 반은 모두 스물두 명이 있습니다. 남학생은 열 명이고 여학생은 모두 열두 명입니다. 자, 선생님 이름표 나눠줄 때 이름 부르면 네 하고 크게 대답하고 나오세요. 알겠지요? 네. 자, 그리고 요거는 우리들은 일 학년이라고 하는 여러분이 처음으로 배우게 될 교과서입니다. 선생님이랑 이 교과서에 들어있는 내용으로 같이 공부를 할 겁니다. 일 번 김민지. 님 교과서도 같이 받아가세요.
아, 크다.
교과서도 같이 받아가는 겁니다. 자, 이 번 김서희. 아, 아침을 안 먹고 왔어요. 다들 왜 이렇게 목소리가 반갑습니다.
따뜻하게 좀 낫다.
삼 번 김성윤. 네. 왜 울어? 슬퍼. 선생님 만나서 기뻐서 우는 거지.
울고 그러는 그래. 어머, 너무 좋아서 우는 거야.
왜 씁쓸해졌어? 왜?
자, 사 번 김, 김수연.
너무 좋아. 감정이 막 북받쳐 오르는가 보다.
아, 역시 목소리 크고 좋네. 반가워.
왜 울어?
오 번 김재영.
찍고 있어요, 벌써?
동영상
어, 동영상 너무 되나?
너무 길다.